안녕하세요. 완주군청 고향사랑팀 장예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완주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은 마을기업인 마더쿠키에서 만든 현미두부과자 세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더쿠키 대표 강정래입니다. 마더쿠키는 지역의 어르신들과 다문화 여성들이 빵을 만드는 행복한 빵굼터입니다. 지역의 농산물을 가지고 빵과 쿠키를 만드는 마을 기업이고요. 당일 생산을 원칙으로 하여 두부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콩두부를 가지고 현미유를 튀겨서 바삭하고 담백한 쿠키입니다. 완주에 기부해 주시면 마을기업, 협동조합, 자활기업들이 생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완주고향사랑기부제 화이팅! 좋아요!
여러분, 지금 완주에 기부하시면 엄마의 영양과 정성이 듬뿍 담긴 현미두부과자 세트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